또 누나 있다고 또 잘 보이려고. Same thing. Good shot.
자!
Nice.
Good shot!
야.
땅까지 넣어버리자.
에이. 오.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오케이.
Good shot.
오, 잘 쳤다.
와. Good shot.
오, nice.
야, 좋다.
자, 준비. 오.
와, nice.
자.
진짜.
아웃.
와. 와, nice.
넘어가. 오. 약간 휘었다.
아라이.
아웃, 아웃.
볼!
살았어.
와, nice shot.
볼 보고, 볼. 볼 안 봤지?
안 돼.
어, 깊다, 깊다.
와, good shot.
당겨서 찍어봐, 당겨서.
좀 더 앞으로 가지. 몇 마리야?
아, 왜 이렇게 못 치냐, 진짜.
Good shot.
오, 뭐야?
와우.
Nice shot!
Good shot.
야!
야, 어디로 치니? Good shot.
뒤로 좀 돌아. 왜 안
Good shot! 오, 야, 아름답다.
야.
Nice shot!
자, 오, 좋다.
좋아, 좋아.
Nice.
괜찮아요. 네. 야! 자, 벙커 넘어가. 네. 자.
더 왼쪽 봤어야 된다.
오! Good shot!
너무 땡겼는데?
아, 오른쪽이다.
아, 나. 똥샷. 아이고. 자, 괜찮아. 이렇게 봤는데.
오, 나 빼.
괜찮아요, 네.
낫.
안 돼요, 사장님.
오.
오른쪽은 위험합니다.
나라이 또 나간다, 이거.
왼쪽 오비인데?
어허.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이거는 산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자, 페어웨이.
맞아, 같이 가보실게요.
내려온 게 안 보여. 가보실게요. 자, 오, good shot.
오! 야, good.
나는 별표를 잘라줘야 되는데 거기서.
Nice! 빠바라바바 빠바. Yes!
그거밖.
Yes! 정의는 승리한다.
아까 우리 아까
정의는 승리하나? 누가 정의인가요? 우리 같이
안전병은 오로지 뽀록에 <laughs> 의지한 김윤선 양이 아까 몇 개
빠바라바바 빠바 빠바라바 쩡쩌렁 쩡
남기고 가락 들어갔지? 우리? 나 6개, 노티 7개.
쩡쩌렁 쩡.
야, 근데 못 치고 그걸 아우 진짜
야, 살벌하다 정말.
바보 아니야, 바보.
뽀록 6개, 8개, 8개지 2개짜리 봐.
이게 오늘 꼴찌한 오늘 꼴찌한 김윤선 양에게 한마디 하세요.
부장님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세요.
아, 오늘의 패자 김윤선 양과 인터뷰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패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오늘의 패인.
<laughs> 말하기 싫어요. <laughs> 말 안 해요.
빠바라바바 빠바.